EU의 항공 데이터가 안전한 항해에 어떻게 기여하는지에 대한 주제를 놓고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항공 프로그램과 관련해서도 또 발표를 드리고자 하고요. 갈릴레오, GNSS에 관련해서 또 에그노스 등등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장에 저희가 관련 서비스를 어떻게 출시할 예정인지도 함께 발표드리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갈릴레오는 이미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말씀을 드리면 갈릴레오는 오픈 서비스로 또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위치 확인이나 타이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또한 항행 메시지 인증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수색과 구조에도 활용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항공 해양 분야에 유럽의 항공 데이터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특히 정확도가 높은 서비스, high accuracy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이후에 제공될 예정이고요. 현재 개발 중에 있으며 이 서비스는 오픈 서비스를 보완하게 될 서비스입니다. 주기적인 항행 신호와 부가가치를 다른 주파수 대역에서 제공을 해서 보완을 할 예정입니다. 이 2022년 이후에 아마 출시가 될 것이고요. 이 high accuracy 서비스에 관해서는 뒷부분에서 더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다음으로 갈릴레오가 또한 긴급 경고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보호당국이 긴급 경고를 특정 지역에서 국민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홍수 위험에 대한 경보를 할 때 긴급 경고 서비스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2023년 이후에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갈릴레오는 2016년에 IMO에서 세계적인 라디오 내비게이션 시스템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상업 해운 분야에서도 사용이 허용되고 있습니다.
갈릴레오의 퍼포먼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오픈 서비스의 정확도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확도는 2m 이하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So with respect to SBAS, satellite-based navigation system,
다음으로 SBAS입니다. 바로 위성 기반 보정 시스템인데요.
by providing geolocation correction,
위치 위성 기반 이 보정 시스템은 SBAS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의사 거리를 보정해 줄 수 있고 또 위성과 시스템 경보도 해줄 수 있고 또 정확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GNSS가 혼자 따로 별도로 사용했을 때보다 더 높은 정확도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현재 SBAS는 전 세계적으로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SBAS 같은 경우에는 Signal in Space, 즉 SIS에서 직접 전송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MF 라디오 beacon이나 AIS station에서 재전송되는 방식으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선박은 SBAS, SIS를 활용을 해서 많은 장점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특히 DGNSS 인프라가 없는 지역이나 위성 coverage가 약한 지역에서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선박은 MF 라디오 beacon과 AIS station에서 재전송된 SBAS 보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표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SBAS 선내 수신기에 대한 IEC의 표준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SBAS의 표준화가 곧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전문위원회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미 이 표준화 작업이 시작이 되었고 권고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TC80에서 관련 내용을 또 계속 다뤄왔고 또 향후 회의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EGNOS의 정확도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표에서도 보시다시피 EGNOS의 정확도는 1m까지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I would like to present more in detail
다음으로 좀 더 자세하게 새롭게 나올 갈릴레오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갈릴레오 오픈 서비스 항해 메시지 인증인 OS NMA입니다. 그리고 갈릴레오 High Accuracy 서비스도 설명드리겠습니다.
With respect to Galileo navigation
이 갈릴레오 OS NMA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기능으로 오픈 서비스 하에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항해 메시지를 사용하는 갈릴레오 데이터를 인증해주는 기능을 할 것이고 또한 spoofing 공격을 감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갈릴레오 사용자들에게는 이 OS NMA 서비스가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 OS NMA는 보안을 한층 더 강화해 줄 것입니다. 그래서 갈릴레오 위성에서 수신하는 정보의 신뢰성을 확보해 줄 것입니다.
And the initial provision of this service is effective by 2022.
초기 OS NMA는
We are still testing.
테스트 모드에서 이 SIS 전송으로 2021년에 이미 실시를 했고요.
Next slide, please.
서비스는 2022년 이후에 제공될 계획입니다.
So with respect to the development of receivers, so we have launched
현재 수신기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 OS NMA가 가능한 수신기를 개발하고 있는데
ASGARD so that the industry can start developing and testing for his receiver with Galileo and complying with the resolutions of IMO and And our objective is to have in the market this receiver, and for that the receiver will be with the type approved certificate following standard 118 Part 890.
업계에서 개발과 테스트를 함께 진행을 할 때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것입니다. IMO의 솔루션과 IMO의 결의안과 IEC의 표준에 맞추어서 저희가 개발과 테스트를 하고 있고, 그리고 IEC 표준 61108-3에 따라서 이 갈릴레오 수신기에 대한 형식 승인을 득할 예정입니다.
And we will also implement the algorithms to use OSNMA in maritime
이외에도 OSNMA를 사용해 알고리즘을 실행을 해서 해상 항해에서 탄력성 있는 PNT를 지원할 것입니다.
slide, please.
다음이요.
One of these projects that are implementing this feature is called ASGARD, and the primary companies that are invested in this project are SAB and GME.
저희가 향후에 또 제공할 서비스를 위해서 프로젝트를 실시를 했는데요. 바로 아스가드 프로젝트입니다.
Next slide, please.
사브와 GME에서 예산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Similarly, I would like to talk about the Galileo High Service.
또 다른 서비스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갈릴레오 High Accuracy 서비스입니다.
This is a new service providing free of charge high accuracy positioning and correction to the Galileo signal DCC, and also by terrestrial means, typically provided by satellite as well.
고정확도 서비스로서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정확도가 높은 고정밀 측위 보정을 갈릴레오 신호와 또 지상파 수단을 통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So we offer real-time positioning commanding accuracy less than 20 centimeters.
또한 실시간으로 이 사용자의 측위 성능을 개선하고 정확도는 20cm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And this Galileo will be the first solution to provide such a high accuracy service globally.
갈릴레오 위성 항법으로는 최초로 이 high accuracy 서비스를 전 세계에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Next slide, please.
다음 슬라이드요.
기본적으로 이 High Accuracy 서비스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위성 정보가 제공될 수 있고 또 이를 가능하게 하는 대기 데이터를 제공을 합니다. 이 High Accuracy 서비스 PPP 보정 데이터는 갈릴레오 E6B 신호에서 오픈 포맷으로 전송될 것입니다.
And adapted to the Galileo 6B channel. And the high accuracy service will be applicable across several constellations, such as Galileo and also GPS, and including enable positioning accuracy down to 20 centimeters in horizontal and 40 centimeters in vertical axis.
그리고 이 High Accuracy 서비스는 갈릴레오 또한 GPS 등등 다양한 채널에 맞춘 것으로 측위 정확도가 수평으로는 20cm, 수직으로는 40cm입니다.
With respect to the timeline of termination, so the Galileo High Accuracy Service is today in testing mode, and we plan to have the service developed nationwide.
다음으로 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갈릴레오 High Accuracy 서비스는 현재 테스트 모드에 있습니다.
Next slide, please.
2022년 이후에 초기 서비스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요.
So, Galileo High Accuracy Service will support several maritime
갈릴레오 High Accuracy 서비스는 해상 부분 그리고 특히 내륙수로 부분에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applicable applications, like, for example, merchant navigation in ports, ports, waterways, port operations, port bathymetry, surveys, coastal seabed surveys, offshore dynamic positioning operations, port terminal cranes and navigation, and also autonomous service.
상선의 항해, 그리고 도선 작업, 그리고 항만 운영, 항만 수심 측량, 그리고 연안 강바닥 측량, 그리고 동적 측위라든지 항만 터미널의 크레인, 그리고 straddle carrier의 운영에 있어서도 이 High Accuracy 서비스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Testing Next slide, please. I would like also to talk very briefly about Copernicus and speak about the Copernicus service now, which provides useful information to the United Nations.
간략하게 코페르니쿠스에 관해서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해양 코페르니쿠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서비스는
Copernicus provides data as motions and also predictions related to wind, currents, waves, sea level, and sea ice thickness, for example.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바람, 해류, 또 해수면, 파도, 빙하 두께와 관련된 예측과 또한 관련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This information is available for dissemination in modifications. For example, the one created by the Norwegian Coastal Authority, the Barents Watershed, that provides direct position of vessels that are climate related.
예를 들어서 파고가 30m 또는 바람의 방향이나 해류의 현재 상태 등에 관련된 예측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Also, these parameters for wind currents and so, including sea ice, which is regular
그리고 바람과 관련된 파라미터에 관련된 정보 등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in that area. Next slide, please.
다음 슬라이드요.
So in summary, so EGNSS and Copernicus cleaner, safer, and more secure navigation by contributing towards enhancing the performance in challenging environments thanks to constant data stability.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EGNSS와 코페르니쿠스는 좀 더 친환경적이고 안전하고 그리고 안정성 있는 항해를 가능하게 해줄 것입니다.
Also increasing accuracy thanks to Copernicus high service, also contributing to increase safety and security thanks to the integrity coming from EGNOS and Galileo communication, and also with respect to automation planning of different emergency warning systems, so they have increased safety thanks to the Copernicus early warning services and upcoming early warning service for coming tsunami, storm, and floods.
점점 어려운 여건에서도 이러한 성과를 또는 성능을 선박이 발휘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이고, 에그노스에서 나오는 데이터의 무결성을 저희가 확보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운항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또 무결성과 갈릴레오 인증으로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 코페르니쿠스와 조기 경고 시스템, 그리고 갈릴레오의 긴급 경보 시스템 또는 서비스 EWS 등이 앞으로도 또 선보일 것이기 때문에 쓰나미나 대형 태풍이나 홍수에 대한 경고를 앞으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ll of them together, they contribute to different applications that can be rolled out in vessel but also future Next slide, please. So we can say that EU space data is supportive navigation as well, cabotage automation and also aviation, cabotage operations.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겠는데요. EU의 항공 데이터는 디지털화에, 항만의 디지털화에 많은 것을 가능하게 해줄 것입니다.
This information is important to safety and port, and this information can be useful at the end to increase the accuracy that will be provided by Galileo High Accuracy to, for example,
특히 도선 작업에 있어서도 저 EU 항공 데이터가 제공할 수 있는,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휴대용 도선기기의 정확도를 갈릴레오가 높여주기 때문에 정확한 측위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고요.
Other applications in the port terminal automation, so the and automation management and as well on Galileo High Accuracy, and with respect to new vessel services, they can help communication as well, and also characterization
그리고 항만 터미널의 자동화에도 EU의 항공 데이터가 많은 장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갈릴레오 High Accuracy 서비스가 여기에 잘 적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갈릴레오 인증으로 digital ship twins가 가능해질 것이고, 선박이 입항 시에 안전한 경로 계획을 수립할 수 있게 됩니다.
twins that allows planning as well space can incorporated in digital services so that
그리고 코페르니쿠스 데이터는
the definition of the trajectory can be
이러한 경로를 수립하는 데 접목이 돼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Next slide, please.
다음 슬라이드요.
Okay, so I would like to finalize my presentation and finish by providing you some insights of one of our
네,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H2020 프로젝트입니다.
projects. Crowdfunding called Prepare and
Prepare Ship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it's managed by ICE as the client. So Prepare is developing a robust airport navigation solution based on the fusion of information coming from Galileo service, also EGNOS and Copernicus, in combination with other sensors on the vessel.
Prepare Ship은 정밀 항법 솔루션을 갈릴레오와 또 에그노스, 코페르니쿠스 정보,
The objective
그리고 선박의 여러 센서와 접목을 해서 데이터를 도출을 할 것입니다.
are basically to reduce the risk of collision and tsunami, also to provide support to the client trajectory for navigation
그래서 충돌과 좌초를 줄여주고 해상 교통량이 많은 지역에서 최적의 항해 경로를 도출해주고 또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여줄 수 있어서 환경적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밀 측위를 결정하기 위한 기본적인 요소도 제공해 줍니다. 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